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돼지고기 소비가 감소하고 가격이 하락해 양돈 농가의 경영 부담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가 지난 팔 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양돈 농가와 관련 업체를 돕기 위해 우리 돼지 소비 촉진 행사를 경기도청 북부청사 구내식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경기도는 현장에서 삼겹살 등을 직접 맛보고 시중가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판매 부스를 운영해 경기도 돼지고기의 우수성을 홍보했고, 앞으로도 서른한 개 시군과 함께 돼지고기의 안전성과 우수성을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할 예정입니다. 또한 도는 매주 이 회 이상 북부청사 구내식당에서 경기지역 돼지고기를 재료로 한 메뉴를 선보이고 시군 주민센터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해 다양한 돼지고기 요리법을 교육하는 등 지속적인 소비 확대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도 동물방역위생과 관계자는 경기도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종식 및 양돈산업 정상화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에이에스에프는 사람에게 무해하며 시중 유통 돼지고기는 철저한 검사를 통해 안전하게 공급되고 있으니 안심하고 돼지고기 소비 촉진에 동참해 양돈 농가에 힘을 보태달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수였습니다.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